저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선생님 만나 뵈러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질문을 몇 개를 주셨는데 그거 질문 오늘 조금 드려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간중간에 생각나는 또 떠오르는 저의 이제 질문이 있으면 그것도 같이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든지 마음껏 한번 해보십시다.
네. 저희 구독자님 질문인데요. 이미연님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김기태 선생님께 질문 드립니다. 수행과 수행하지 않음, 그냥 사는 삶과 깨어난 삶은 다른가요? 우리는 왜 공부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는 왜 공부해야 하나요? 그렇게 그 질문에서 이제 얘기를 이어나가 보면, 왜 공부해야 하느냐 하면, 삶이 즐겁고 재밌고 행복하고 만족스러우냐 하는 거죠. 내 삶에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뭐 그러면 공부할 이유도 없고, 늘 재밌게 이렇게 살면 되는데, 행복하게 자기답게 살면 되는데, 삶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뭔지 약간 그 불편하고 부족한 것 같고, 또 이런저런 모양으로 삶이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기까지 하고, 어떤 분이 제 홈페이지에 질문글을 올렸는데, 왜 내 삶은 이래야 돼? 다른 사람 저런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나? 또는 갑작스러운 어떤 가까운 사람의 죽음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신랑은 죽음이란 뭔지 뭐 등등 여러 가지 많은, 산다는 것은 곧 옛날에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하셨다시피 삶은 고라는 거지. 그러니까 왜 공부해야 하냐면 뭔가 불만족스럽고 마음에 들지 않는, 늘 평화나 자유나 행복이나 만족 또는 나다운 삶을 추구해야 되지, 나는 그리 살지 못하는 이 삶 자체가 공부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든다는 거죠. 고통과 괴로움이 뭔가를 이렇게 자유와 평화와 자기다운 삶을 찾아서 이렇게 몸부림치게 만드는 이 여정이 삶이 그대로 우리로 하여금 공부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그 사람들은 대부분 마음에 들지 않는 자기, 뭔가 부족하고 불완전한 자기, 어떤 초라하고 부끄러운 자기, 이걸 많이 힘들어하는데, 바로 그것 때문에 뭐냐면 뭔가 이렇게 몸부림치고 이렇게 그 고통을 통해 가지고 자기다운 삶, 자유를 찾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그 고통과 괴로움이 그 어떤 결핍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부를 통해서 몸부림치고 뭔가 답을 찾다 보면 우선은 뭐냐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그 많이 알게 되는 것으로 인해서 많이 내려놓게 되고, 많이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잡고 있던, 부여잡고 있던 것들, 집착하는 것들을 이렇게 놓게 되고, 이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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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신을 알아가게 되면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자기가 생각했던 자기하고 실제 자기하고의 어떤 그런 것을 점점 이렇게 알아가면서 점점 무거웠던 짐이 내려지고 마음이 가벼워지고 만족스럽고 자기답게 되고 가슴은 더 넓어져서 열린 마음이 돼서 다른 사람들도 또 소통과도 훨씬 더 편하게 되고 자기의 어떤 이런 과정들이 오히려 자기와 같이 이렇게 힘들게 괴롭게 살아온 사람들에게 오히려 도움이 되는, 함께 행복해지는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그대로 공부하는 여정이라. 왜냐하면 괴로우니까. 근데 아까 질문하는 중에 수행과 수행하지 않음 또는 그 깨어난 삶과 그냥 사는 삶과 깨어난 삶은 다른가요? 이렇게 물었는데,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 수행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수행은 이런 것이다. 무슨 이렇게 무슨 위빠사나를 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수행과 수행하지 않음이 나누어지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괴롭고 힘들고 뭔가 답답하고 뭔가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 삶 이걸로 해서 뭔가 몸부림치고 있다는 이 자체가 수행이라는 건데, 모든 사람들이 다 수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그 수행의 목표가 뭐냐 그러면 자기가 명확하게 자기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자유, 자기다운 삶, 만족하고 행복한 삶, 사랑의 삶 해도 좋고 함께 나누는 삶, 그런 게 이제 글로 가는 건데, 결국 그렇게 도달해 보면 그게 바로 진정한 자기라는 거래요. 그 자기가 자기를 부르는 이 어떤 모든 몸짓들이 바로 공부해 나가는 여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마지막으로 그냥 사는 삶과 깨어난 삶은 다른가요? 이랬는데, 그냥 사는 삶은 여러 가지 많은 힘겨움과 괴로움과 어떤 문제에 봉착한다는 거지. 그래서 몸부림치고 막 이래 되는데, 깨어난 삶은 깨어났다고 해서 그런 어떤 문제나 괴로움이나 어떤 그런 슬픔이나 이런 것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훨씬 더 많이 줄어들겠지만 그런 건 있는데, 그냥 사는 삶, 깨어난 삶과 비교하자니까 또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사는 삶이 뭔가 불만족스럽고 답답하고 뭔가 이래 추구하는 마음이 끝나지 않고 뭔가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가슴이라면, 깨어난 삶은 평화롭고 안심이 되고 안도감이 일어나고 만족스럽고 아무런 이유 없이 까닭 없이 행복하고 그렇긴 한데, 겉으로 드러난 삶의 모습은 그다지 다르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내면은 완전히 이제 한번 이렇게 전환이 돼서 여전히 물결은 쳐오는데 그 물결이 물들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수행을 마음 공부라고 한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이론적인 뭐 수학 공부 기술로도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이거는 뭔가 좀 다른 거야 라고 다른 공부하고는 좀 다르다라고도 할 수 있는 걸까요?
차별화된 이라기보다 오히려 차원이 아예 다르다고 보면 좋은데, 왜냐하면 기술적인 공부, 무슨 수학 공부 이런 거 하면 노력해서 또 얼마만큼 노력하느냐에 따라가서 어떤 결과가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열심히 노력한 만큼 지금은 말하자면 노력해서 어떤 결과에 도달한 것보다 좀 모자라고 뭔가 부족한 모습이다가 그러게 되면 더 완전해지고 더 분명해지고 더 만족스러운 삶이 되는데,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테크닉, 노력 어떤 방법을 통하는 그런 건데, 마음 공부라는 정반대예요. 그냐면 그 마음 공부를 왜 시작하게 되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착각 때문에 마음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데, 지금 어쨌든 여러 가지 많은 면에서 자기가 불안전하고 부족하고 결핍되어 있고 마음에 들지 않고 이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삶이 괴로워, 무겁고 힘들고 답답하고, 그래서 약간 이런저런 책도 읽어보고 또 그러니까 마음 공부도 해보고 하는데 그게 쉽게 뚫리지도 않고. 근데 약간 요 마음 공부의 전제가 뭐냐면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것과 같은 틀 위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지금 부족하고 뭔가 마음에 안 드니까 어떤 수행을 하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 그 어떤 예를 들면 마음 공부에 공부가 돼서 깨달음이 돼서 이제 이렇게 되면 지금보다는 더 나은 존재가 될 거야. 더 만족스러운 존재가 될 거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반 다른 어떤 사회에서 공부하는 패턴과 같은 건데 마음 공부는 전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은 여기 이대로 완전하거든요. 이건 참 믿을 수 없고 참 믿기지 않는 얘기인데, 예를 들면 뭐 그 초라하고 무슨 이렇게 그 외롭고 어떤 무기력하고 뭐 어떤 질문자도 이렇게 무기력하다 이러는데 요것 그대로 완전해요. 이걸 어떻게 바꾸고 고치려고 하는 그것 때문에 더 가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 일반적인 사회에서의 공부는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꿈을 이루는 건 미래에 있어요. 근데 이 마음 공부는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 공부는 노력해서 이렇게 부족하고 초라하고 또는 어떤 불만족스럽고 어떤 미진한 이것을 바꾸어서 저리 가는 것이 아니고, 지금 뭔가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뭔가 아직 이건 아니야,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는 건 지금 내게 펼쳐진, 지금 현재 내게 펼쳐지고 있는 내 마음 혹은 내 삶을 바라보는 내 시각이 그렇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왜 마음 공부는 뭐냐, 이 시각이 바뀌는 거예요. 흔히 하는 말로 난 중생이야. 그러니까 딱 가서 깨달은 주제가 되려 그래. 근데 이렇게 가는 건데, 그게 착각이 뭐냐면 요게 중생이야 하는 요 판단, 요 생각, 요 분별, 요게 사라지면 중생이 그대로 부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마음 공부하고 그거하고는 완전히 정반대가 되는 건데, 내 눈이 밝아져서 안목이 열려서 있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지금 있는 그대로 완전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지, 요 모습에서 즉시로 해탈하는 것이지, 노력하게 해가지고 저가가지고 그게 우리 아주 오랜 착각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순간이라고 하는 부분이 요거 여기에 그냥 충실하면 깨어난 삶인가 라는 부분에서 이게 맞나 틀리나 싶을 때도 있고요.
네. 네. 옳지, 옳지. 예,
자기를 이제 깨어났는지 확인을 막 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또 일어나잖아요.
예, 예, 예.
그 마음을 따라가나요? 아니면은 그거를 내려놓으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좋습니다.
그게 아까 얘기해 우리 써니제님이 아까 말씀하시는 중에 과거와 미래를 내려놓고 그 현재에 지금 있는 그대로 이렇게 충실하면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죠? 이 표현할 때 이때 충실하면이라고 할 때 이 고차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진정한 충실이 뭐냐면 매 순간에 충실하거든요. 예를 들면 슬픔이 왔을 때 그냥 슬픈 거, 이게 충실이에요. 또 기쁨이 오면 그냥 기쁨은 사람들이 문제를 안 삼으면 그냥 즐거우면 돼요. 근데 그 반대의 것이 왔을 때 답답해지고 우울해지고, 얼마 전에도 그 어떤 지리산에서 그 카페를 하시는 분이 또 문자가 와가지고 자기는 오랫동안 꼭 마음 공부를 해온다고 했는데 선생님 강의를 듣고 이러면서 뭐냐면, 이건 이렇게 말할까 내가 뭘 놓친 게 있는가, 또 뭔가 많이 해결된 것 같은데 답답합니다. 이런 게. 근데 내가 뭐라고 문자했냐면 답답해 보세요. 요게 충실이에요.
네.
답답해 보면 그 답답함 속에도 놀란 만큼의 아늑함이 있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는 보통 오래 살아온 그 세월 때문에 그렇지만 편안하고 안락하고 만족스럽고 약간 이렇게 아무 문제 없는 거는 그냥 잘 살아요. 근데 그렇다는 것은 뭐냐, 그 반대의 것이 오면 낮과 밤이 있고 여름과 겨울이 있듯이 반드시 동전의 양면은 같이 있거든요. 근데 이쪽에 이렇게 만족스럽게 한다는 것은 아무 문제 여기지 않고 이겼다는 것은 그 반대의 것이면 답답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벗어나려고 하고 고치려고 한다는 거래요. 그건 필연적이죠. 근데 그러면서 뭐냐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현재에 충실하라 그러면 현재에 충실한다는 걸 머릿속으로 그래요. 열심히 하고 막 현재에 충실하고 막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는 그 생각 속에 뭐냐면 벌써 분별이 딱 깔려가지고 무기력하고 이건 충실할 수 없이, 그지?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남들 편안하게 대하고 막 이런 건 충실하다고 생각하는데, 뭐냐면 그 대화를 하다 어색하고 약간 긴장하고 어떤 질투가 올라오고 이런 거는 뭐냐면 여기에 대해서는 충실이라는 개념하고 결부를 안 시켜요. 그 진정한 충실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순간에 충실한 건데, 특히나 우리의 삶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고통과 괴로움을 또 벗어날 수 있는 참 좋은 기회가 뭐냐면 우리가 밀어내고 거부하고 저항하는, 말하자면 아까 그 답답하다든지 심심하다든지 또는 어떤 무기력하다든지 막 이럴 때가 기회거든요. 정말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진리는 이미 다 드러나 있어요. 만약에 인간이 진리나 깨달음이라는 것을 자기의 노력을 통해서 깨달으려고 하면 이게 참 어렵거든요. 진리가 만약에 어떤 그 진리를 추구하는 이 한 개인의 어떤 노력 여하에 따라서 열리거나 닫히는 것이라면 그런 진리는 추구할 필요 없어요. 진리는 모두에게 어떤 노력도 기울일 필요 없이 이미 지금 완벽하게 열려 있거든요. 이게 진리의 아름다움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것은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처럼 진리가 이렇게 온 천하에 누구에게나 무조건적으로 다 열려 있다는 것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그 터전이 이미 열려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어떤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갖고 싶고 얻고 싶어하는 모든 것은 이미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어떤 분별심이라 그러죠. 아까 충실하고 할 때, 그러니까 무기력하고 또는 어떤 그 심심하고 또는 어떤 허무하고 공허한 거. 자꾸 이제 그 사람들이 하도 문자하고 전화하고 하니까 <laughs> 그랬는데 어떤 사람이 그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뭐 이렇게 병원에 입원해 있다면서 문자가 온 거래요. 왔는데 이 친구는 또 뜻을 두고 제일 뜻을 두고 어디 갔냐면 육군사관학교 갔어. 그 학교에 가가지고 하다가 몸의 건강 때문에 날 나오거든요. 나오가 꿈이 한번 꺾였어. 그래가지고 또 한번 이제 한의대 갔어. 한의대 갔는데 한의대 가보니까 또 마음에 안 들어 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신랑은 뭐 이렇게 공부를 하고 하는데 열심히 살아간다고 하는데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자신이 아무것도 할 거 없으니까 입원해가지고 신랑은 또 이래서 보니 허무감이 확 밀려오는 게라 이게. 아, 내가 이 잘못 사는 거 아닌가부터 해가지고 뭐 그러니까 공허감도 밀려오고 뭐 이러길래 내가 문자를 보내봤냐면 정말 좋은 기회 앞에 이야기가 있다. <laughs> 허무해봐라. 허무 속에 있다 보면 절대로 허무할 수 없는 인생이 열린다. 공허 속에 들어가면 다시는 공허를 맞닥뜨리지 않아도 되는 정말 신나는 삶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답이 없는 것만 설마 이런 거지. <laughs> 그런 것처럼 어쨌든 간에 우리 오해 때문에 우리가 가진 보물을 다 잃어버리는데, 그래서 이런 어떤 얘기들이 반복적으로 또 써니님이 참 이렇게 영광스럽게 또 두 번 이래 찾아오셨는데 같이 이렇게 나누다 보면 이게 진실이거든요. 진실이하고 진실과 생각은 둘이 부딪히면 생각이 깨지게 돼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내가 옳다고 믿고 이거 정말 이런 거야 하고 믿었던 이것 때문에 아주 굳은 신념들이 이게, 왜냐하면 이게 진리라면 이 신념은 흔들리지 않아요. 깨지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진실하고 부닥다 보면 이게 이 확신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신랑이 좀 내려주고 자기에게 있는 그대로 펼쳐지는 매 순간의 삶을 온전히 살아보면 이대로가 이미 자신은 완전하고 이미 자신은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럽고 살아있던 그 자체가 무조건 재밌고, 그러니까 이게 뭐 보통 뭐 인생이 의미니 무의미니 이런 얘기하는데 인생 전체는 온통 의미밖에 없다는 거. 의미밖에 없으니까 따로 이 의미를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 정말 뭐랄까 눈부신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아까 뭐 때문에 제가 이렇게 흥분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무슨 질문 때문에?
그거 저도 까먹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제가 단기 기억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얘기하다 보면 나도 이 질문을 받고 막 얘기하다 보면 대부분 안 놓치고 하는데 하다 보면 질문을 놓치고 다시 물어보면 같이 얘기 나누다 보면 그거 빠져가지고 <laughs> 질문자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자기가 내가 이렇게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면 사람들이 그걸 참 오해한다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다 여기 있다는 거래요. 다만 착각의 문제이지. 그래서 이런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 자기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만약에 이런 얘기를 나누지 않았으면 자기가 하던 방식대로 간다는 거죠. 이건 틀렸고 저거 해야 되고 노력을 통해서 미래에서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얘기를 자꾸 나누다 보면 지금 현재 자신이 겪고 있는 어떤 뭔지 모르게 불안전하고 불만족스러운 삶에 대해서 눈길이 돌아오거든요. 아, 이거 내가 잘못 봤을 수도 있구나 하고서랑은 여기를 버리고 저쪽으로 보던 눈길이 자꾸 얘기를 하다 보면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나와서 이건 싫으니까 무조건 버리고 고치고 바꿔서 절로 가려고 했다가 가만히 있어봐. 이게 그렇지 않단 말이지 하고서 이게 돌아와가지고는 손을 대고 바꾸고 고치려고 하는 마음이 자꾸 내려져요. 이게 깨달음이거든요. 이게 진리로 가는 길이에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진리는 다 드러나 있으니까 손을 대서 이루는 것이 전부 가짜예요. 노력해서 얻는 건 전부 가짜예요. 이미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어떤 노력도 필요 없는 건데 다만 말하자면 내가 제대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돌아와서 눈길이 이쪽으로 돌아와서 자기를 보는 거죠. 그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들, 또 반복적으로 올라오면 괴로움, 또 올라왔나 이렇게 눈살 찌푸리던 이거 그 두 눈 똑바로 뜨고 같이 보면서 찬찬히 봐주고 또 이걸 얼른 고치려고 또는 이 답답함이나 어떤 여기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멈추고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하면 뭐가 바뀌느냐 하면 나의 고정관념, 나의 신념, 나의 믿음, 이건 대부분 사회로부터 입력된 거예요. 완전히 자기 완성을 위해서 노력해야 돼라는 것이, 아니 그러면 나는 아직 자기 완성이 안 됐고 노력해서 완성을 이룬다 이래 되잖아요. 이 사회적으로 입력된 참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가만히 또 보면 그런 것들이 뭐냐면 이미 옳다고 믿었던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면서 고정관념이 떨어지면서 자기 자신에 의해서 나는 이런 존재야라고 벌써 딱 규정했던 이게 다 떨어져 나가요. 떨어져 나가면서 있는 그대로 딱 보면 원래 삶은 눈부시고 벅차고 아무런 문제 없는, 본래 아무런 문제 없었는데 내 어떤 오해와 착각 하나가 수없이 많은 문제 덩어리로 만드는구나를 발견하면서 본래는 문제가 없었으니까 문제를 해결할 노력도 저절로 그쳐지고 그러면 이 자리에서 행복과 만족이 오는 거예요. 이게 진리의 아름다움이에요. 자유의 아름다움이기도 하고. 오케이.
아까 진실하고 생각이 만나면 생각이 깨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셨는데 진실이 깨진 경우는 절대 없는 건가요?
오케이. 예. 예. 없죠. 진리라는 건 깨질 수가 없어요. 만약에 진리라는 것이 이런 것이 있으면 생각은 있잖아요. 그죠? 이런 생각이 있고 저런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있으면 깨져요. 근데 진리는 이것이다라는 게 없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이거다 싶었는데 깨졌고 이거다 싶었는데 깨졌고 계속 계속 이게 반복이었거든요.
예.
그렇게 가다 보면은 진리에 도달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면은 이건 이게 아니라 차원이 다른 어떤 또 어떤 뭐 그런 건지.
차원이 다르다고 표현했는데 이걸 대기하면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고차원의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 평범이라고 하면 익숙한 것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바라보잖아요. 그죠? 벌써 젖었으니까 다른 어떤 뭐 의심이라든가 뭐 회원 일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아까 생각과 진실을 얘기했으니까 이게 아니고 이거 아니고 하다 보면 그냥 생각은 항상 뭐냐면 이원적이거든요. 내가 있고 네가 있고 뭐 모든 것이 그렇게 되는데 자꾸 이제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생각의 허구성이 자꾸 드러나요. 생각이 자꾸 허구성이 드러나다 보면 생각을 따라다니느라고 놓쳤던 많은 것들이 생각이 이게 자꾸 포기되잖아요. 녹아나고 녹아나고 하면, 왜냐면 생각이 문득 어쨌든 아주 짧은 한순간만이라도 이렇게 턱 멈출 때가 있어요. 멈출 때가 있으면 요 생각이 가끔서 봐. 가장 평범한 여기에 말하자면은 그 아까 그 뭐라고 우리 써니지 말씀하냐면 생각이 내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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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진실이 드러날 수 있느냐 아니면 진실은 다른 차원의 것이냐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내가 그에 대한 질문인데, 생각이 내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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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생각이 문득 멈춘 여기가 절대의 차원이에요.
네네네. 네.
이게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다른 차원의 것으로서의 어떤 깨달음이 아니고 진실을 얘기할 때 아까 마음 공부라는 측면에서는, 왜냐하면 마음 공부는 세상 공부와는 반대니까 이걸 차원이 달리한다라고 표현했을 뿐이지, 말하자면은 진실과 어떤 그 생각으로부터 비롯된 온갖 어떤 고정관념들, 어떤 가시관들, 믿음들, 요게 같이 있어요. 그 다른 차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요것들이, 이 허구들이, 이 착각들이 내려지면 바로 여기에서 완전히 진실이 드러나거든요. 그 우리는 늘 진실 위에 서 있어요. 진리 위에 서 있다는 거지. 절대적인 차원 위에 있다는 거래요. 다른 차원을 어떤 걸 찾아간다든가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모양들, 눈에 보이고 소리 이런 것들이 허상이다라고 하는 부분.
네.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도 완벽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냥 어떤 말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실제로 이제 현실에 나와서 이거 허상이야 라고 말하면 <laughs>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거기에서 오는 또 이제 이게 있어요. 일치된 어떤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그게 이제 안 되고 사람들한테도 근데 이제 확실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말을 했다가 이상한 사람으로 또 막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게 아는 것하고 그 자체가 되는 것과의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런 어떤 내게 의해서는 이 공부에 관한 여정이니까 이렇게 계속 탐구하고 이렇게 해 나가는 건 괜찮은데, 말하자면 이게 이거 공부가 다 되다 보니까 공부를 마친다는 건 없지만 그래 하다 보면 요것 그대로가 허상, 요대로가 실상이거든요.
네.
이게 따로 이게 허상이야 이래 말이 안 나와요. 이 얘기를 이래 하다 보니까 뭐 허상이니 실상이 같이 구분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래서 제대로 공부가 되면 뭐냐면 다시 여기로 돌아와요. 요 현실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허상이니 뭐 이렇게 얘기를 안 해요. 그냥 그대로인데 다만 이 사람은 아는 거죠. 그 있는데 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일체의 집착이 다 떨어져요. 나니, 니니, 무슨 뭐 어랬던 저게 있다 없다라는. 그러면서 뭐냐면 그대로 다 있는 그 속에서 말하자면은 삶은 그대로 살아가는데 어디에도 물들지 않고 살아가는 그게 이제 대자유거든요. 똑같이 겪기도 겪지만.
하여간 그건 어쨌든 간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공부해 나가는 여정 속에는 여전히 입 다물고 공부해 나가야 돼. 함부로 그 얘기하면 오해 소지가 많죠. 또 그런 어떤 대화의 어떤 기회가 오면 뭐 얘기하는 건 괜찮아도.
음.